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요한복음 20장 후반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재창조 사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이시기에 하나님과 똑같은 능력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또 창조하신 목적은 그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사랑의 공동체 안에 함께 누리고 함께 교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졌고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떠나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자기의 백성들, 자기의 신부를 되찾기 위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에 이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지불하고 잃어버린 신부를 되찾아오게 되어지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 저희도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이야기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삼위의 하나됨, 그 안에 우리가 포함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미지가 신랑과 신부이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의 연합, 하나됨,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교회에 대하여, 우리에 대해서 신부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모습을 여인들이 먼저 보았고요. 그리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만나주시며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이 여인들로부터 소식을 들은 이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아마도 마가의 다락방으로 보여지는데요. 문은 닫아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였는데 두 가지 정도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 사람들을 잡아서 같이 십자가에 매달게 하기 위한 유대인들의 그런 공격이 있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그 주범이 제자들이라고 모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서 숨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문을 뚫고 예수님이 들어오시죠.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는 다른 평강이죠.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도 죽음을 뚫고 일어서는 부활의 평강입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을 다 총합해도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만큼 강력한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의 모습은 이 제자들에게 죽음을 뛰어넘는 엄청난 큰 위로와 능력으로 다가왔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그 자기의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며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21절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보내신 것 같이, 보내다 라는 이 단어가 사도라는 단어입니다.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것처럼 이 제자들을 이 세상 가운데 이제 보내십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특별히 12명의 제자, 이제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와 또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이방인들을 위하여 특별히 보냄받은 자, 이제 바울이죠. 이 이 사람들을 이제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특별히 지정하여서 보낸 자들을 사도라 이야기하는데요. 이 사도는 특별한 그 사명을 가졌습니다. 에베소서 2장을 보게 되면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교회의 모퉁이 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어지고 그 위에 터가 사도들 위에 세워지게 됩니다. 교회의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도들인 것이죠. 사도들은 교회를 세우는 가장 중요한 기초돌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도들에게 주어진 것은 신약 성경을 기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시죠. 그래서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할 때 이 선지자와 사도는 다르게 분리되기보다는 같은 개념으로 이해가 되어집니다. 교회의 터를 세우고 또 교회의 기초가 되는 말씀을 세우는 일을 사도들이 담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이 죽은 이후에는 더 이상 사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와 또 21세기 교회를 좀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운동들이 신사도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너희를 이 세상에 보내노라 할 때 이 보낸다는 것이 이제 우리 모든 제자들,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땅 가운데 보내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사도들과 같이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사도다라고 해서 신사도, 이 초대교회의 사도뿐만 아니라 우리도 사도다라고 이야기하는 좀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어지고 또 우리가 또 용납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세상에 보냄을 받았고 하나님의 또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들, 우리가 또 복음의 통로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신사도 운동이 조금 지나친 게 뭐였냐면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받아서 이 시대에 맞는 메시지를 우리가 직접 전한다는 이 약간 은사주의의 폐해를 그대로 담고 있어서 이 초대교회의 사도를 그대로 계승한 듯한 그런 메시지를 전해서 좀 혼란스럽게 하고 또 이단으로 정죄도 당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할 때 이것은 그 초대교회의 사도뿐만 아니라 그 뒤에 구절을 보게 되면 이 메시지는 교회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이 세상에 보내노라 할 때 이 보냄받은 교회는 단순히 그들이 갖고 있는 뭐 능력이나 그들의 그 증언에 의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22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십니다.
이 신부되어진 교회는 성령을 받을 때에 완전히 완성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하면서 성령을 주시죠. 그래서 이 교회가 이때 이제 완성이 되어지고 창조되어집니다. 이 성령을 받는 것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실제로 임하게 되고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게 되어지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또 같은 패턴이신데 어떤 일을 행하시기 전에 반드시 선포하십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을 보내노라. 그리고 성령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주고 이 제자들을 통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파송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구절이 이 교회가 갖고 있는 권세가 나옵니다. 23절에 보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 구절은 다양하게 해석이 되어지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개인에게 충분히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내가 죄를 사하면 죄가 사하여지는구나. 내가 용서하자, 이렇게 개인적으로 적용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 구절은 가장 명확하게 교회에게 주시는 권세입니다. 교회가 갖고 있는 강력한 권세, 죄사함의 권세입니다. 이 죄가 무엇인가? 단순히 인간이 짓는 그런 자범죄를만 국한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그 나사로를 부활시켜서 풀어놓아 자유롭게 다니게 하였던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하나님과의 누리지 못하는 그 풍성함으로부터 매인 모든 죄의 굴레들을 다 풀어놓게 하는 교회가 갖고 있는 엄청난 권세입니다. 공중권세 잡고 있는 이 사단은 인간을 죄의 종노릇하게 하여서 문화, 미신, 그리고 과거의 상처, 사람의 범하는 죄악들, 고통, 고난, 전쟁, 그 모든 것들이 이 사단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사단의 권세인 죄의 종노릇하게 하는 것을 파하고 이 죄의 사슬을 끊게 되었을 때 교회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어질 이 땅의 그 엄청난 풍요로움, 하나님이 계획한 그 에덴 동산의 풍성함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 예술, 미술, 과학, 의학, 정치, 경제, 가정, 그 모든 영역 속에 이 죄사함의 권세가 교회로부터 흘러갈 때 그 모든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풍성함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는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경륜의 비밀을 교회를 통하여서 흘러가게 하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통치자들과 권세들이 이 교회의 이 위대한 비밀로 인하여 놀라게 되어질 것이라고 선언하였죠. 그래서 2000년 역사 속에서 교회를 통하여서 이 세상이 엄청나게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개인적인 삶에서는 죄의 사슬, 죄의 고통, 과거에 매였던 모든 죄의 상처들로부터 우리는 자유케 되어져서 죄로부터 해방되어지고 상처로부터 해방되어졌고 우리의 자아상이 회복되고 모든 얽매인 걸로부터 우리는 자유케 되어졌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바뀌었습니다. 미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이 가정마다 전해 내려오는 그 악한 습성들이 끊어져 버립니다. 얽매인 것들, 이 사회의 가치관, 이 사회의 폐해들, 모든 차별들, 이런 것들이 교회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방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보내노라, 이때 이것은 교회를 보내는 것입니다. 신부되어진 교회를 보내는 것이죠. 교회가 완성되는 것은 성령이 임할 때 완성되어집니다. 이 교회가 가진 권세는 이 땅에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교회가 이 죄 사함의 권세를 사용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괜찮다, 아니에요. 이 세상이 아직 죄로부터 매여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발 딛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같이 불편해지고 같이 힘들어지죠. 그래서 교회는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의 강력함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16장에 나와 있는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노라. 그래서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그 놀라운 풍성함의 세계를 교회를 통해서만 이루어 주십니다. 그 어떤 통로도 아니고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일반 은총 가운데 이 세상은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지만 단순히 물질적 풍요로움은 우리의 자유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세상은 풍요로워질수록 인간의 과학과 이성의 발달과 발전을 통해서 사람들은 풍요로워지고 자유로워질 것 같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우리를 얽매이게 하죠. 가장 그 대표적인 예가 핸드폰인 것 같습니다. 핸드폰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자유롭게 하는 것 같지만 이미 저를 포함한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핸드폰에 다 매여 있습니다. 예. 우리 핸드폰이 없으면 불안해서 못 사는 그런 사회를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복음을 통한 교회를 통해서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물질로부터, 가치관으로부터, 이 세상의 풍요로부터 우리는 바뀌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고 8일이 지나서 도마를 다시 만나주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았는데 도마는 못 봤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 옆구리와 그 손바닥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내가 보지 않고서는 절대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를 위해서 특별히 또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도마에게 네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의심하는 도마는 교회에서 이렇게 의심하지 말고 믿으십시오 하며 무조건 믿어라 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비유로 사용되어지는 사람이 도마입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도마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의심하는 도마가. 저는 성경을 보면서 질문이 많이 떠오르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의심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의심하니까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어요. 이것을 이제 건강한 회의, 건강한 의심이라는 그런 단어로 사용이 되어지는데요. 이렇게 의심하고 이게 정말일까라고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주십니다. 그냥 무조건 믿는 사람들은 이런 개인적인 만남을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비판적 의심이 아니라 정말 그러한가, 베레아 사람처럼 신사적으로 이것이 참인가라는 그런 건강한 의심을 할 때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예수님이 찾아와 주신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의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도에서 생활하고 미국에서 생활할 때 영어 이름을 제가 만들었어요. 영어 이름이 토마스예요. 토마스가 이 도마입니다. 그러니까 한동안 저의 이름이 토마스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미국에서 한 그 학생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왜 네 영어 이름이 토마스인데 누가 지어준 거냐고. 그래서 아버지가 지어준 거냐고. 아니라고, 내가 만들었다고. 그러면 그런 거 쓰면 안 된다고. 너의 원래 이름이 뭐냐고. 창현이라고 그랬더니 창현은 어렵고 챙이라고 그냥 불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토마스라는 이름이 좋아서 만들었는데 미국 친구들은 챙이라고 그냥 불렀습니다. 괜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새벽에. <laughs> 그렇게 도마를 좋아했습니다. 토마스를 좋아했어요. 아, 의심하니까 주님이 직접 찾아와 주시는구나. 그러면 이 도마가 예수님이 손가락을 넣어봐라 라고 했는데요. 이 의심하는 도마를 놓고 많은 화가들이 그림을 그렸는데 유명한 그 그림 두 가지가 있습니다. 렘브란트라는 분이 그린 이 의심한 도마의 의심이라는 그런 그림이 하나 있고, 또 카르바조라는 사람이 만든 이제 그 도마의 의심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카라바조는 성도님들 이름을 잘 모르실 텐데 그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골리앗의 머리를 베서 이렇게 들고 있는 그림 한 번쯤 보셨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흉측한데 아주 사실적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두 그림의 차이가 있는데 카르바조는 이 도마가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가락을 집어넣은 상태로 그림을 그렸어요. 네, 렘브란트는 예수님의 그 옆구리를 예수님이 확 들치면서 보여주십니다. 근데 이 도마가 그 안에 집어넣지 않고 그냥 본 거로 깜짝 놀라는 모습을 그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차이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보실 때에 도마가 손가락을 그 안에 집어넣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냥 보고만 있으셨을 것 같습니까? 저도 이 부분을 보다가 성경을 통해서 도마가 그냥 보기만 하고 손가락을 집어넣지 않았으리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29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래서 만약에 도마가 만졌으면 예수님의 대사가 바뀌었을 것 같아요. 네가 나를 만져본 고로 믿느냐 만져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뭐 이렇게 하셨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안 만졌을 것 같아요. 렘브란트의 그림이 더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이건 천국 가서 우리가 도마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겠지만, 제가 왜 그런 확신을 또 갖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가 드러나면 우리는 그 실체 때문에 설명되어지거나 납득되어지지 않고 그냥 그 자체로 믿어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굳이 만져보지 않아도 예수님의 못자국 난 것을 보기만 해도, 그 실체를 그냥 직접 만나기만 해도 저절로 이해되어지고 저절로 납득되어지는, 그래서 굳이 만지는 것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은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성도님들이 고민하고 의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들을 주님은 반드시 대답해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고민하거나 의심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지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교회를 다니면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매우 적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묵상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이 말씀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말씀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조금 고민하고 질문하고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만나는 그 시간이 있을 때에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생기는 거죠. 이 도마가 참 멋진 게 이런 건강한 의심, 건강한 회의로 예수님과 친밀한 만남, 그 어떤 제자도 예수님의 그 못자국 난 그 옆구리에 만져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걸 고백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직접 찾아가는 그 예수님의 그 친절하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런 예수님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이 때로는 의심될 때도 있어요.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성경을 보면서 수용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나를 질책하거나 훈계하거나 못되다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설득해 주시고 또 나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 친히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는 그런 이런 친밀한 그런 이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도마의 이 의심하는 이 장면이 저에게는 엄청난 큰 그 위로와 격려와 그리고 도전이 되어지는 장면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이 재창조 사역이 끝났죠. 성령을 받으라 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은 끝납니다. 그러면서 30절과 31절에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어집니다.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을 쓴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게 하고 이 믿음을 근거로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창조 사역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담당하시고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 위로부터 오신 주님, 십자가를 지신 주님. 첫 번째 아담의 생명은 땅으로부터 왔지만 두 번째 아담은 하늘로부터 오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생명, 땅의 생명이 아니라 하늘의 생명, 그 영생을 소유하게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은 이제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이 생명이 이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내재되어져서 이제 하늘에 속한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생명이 활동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 그 예수의 생명이 더 활기차게 충만하게 활동하여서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교회의 권세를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미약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세상의 어두움, 사단의 권세, 그런 걸 보면 우리가 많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미약하신 그분이 죽음의 권세를 이긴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능히 이깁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성도님들 기도합시다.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나의 삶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한번 도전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늘의 생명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늘의 영생을 소유하며 이 땅에 보냄받은 자들임을 기억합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성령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죄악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나라 그 풍성함을 이 땅에 흘려보내는 통로들로 우리 소풍의 모든 성도들을 활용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변화시켜 주시고 개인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직장과 일터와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변화되어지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